어디? 나는 음, 분명 뭔가 무엇이 있던 것 같은.
뭐가? 나는 네 살,
나, 나는 이 세상에 왜 있는 걸까?
다섯 살인가? 다섯 살? 어? 엄마? 괜찮아.
원래 나는 얼마 전까지의 기억들을
네 살이랑
무슨 일이 있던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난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난 건 왜일까?
내 거 엄청 오래됐어. 나 아기 때부터 했어.
하지만 그것도 왜 다, 다른 성별로? 나는 왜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난 걸까?
내 걸 엄청 오래된 거.
저번에 어? 다시 태어난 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난 다시 태어났어. 아, 여기, 여기, 여기 어디지? 말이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, 크로버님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여긴 뭐다?
이름이야.
하하, 짧은. 난 역시 최강, 세계 최강장가.
비가 오네. 아니? 우산
왜 렉이. 어쨌든 여기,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.
샀어.
도대체 여기 무슨 일이 있던 거야? 아, 갑자기 왜 온 거지? 근데 여긴 어, 저, 지렁이 그다. 와, 지렁이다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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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이러면 다 피하는 거지. 빨리 끝내라. 이런 애들 모자.
어? 야! 잘 가라. 아, 개미다! 아니구나. 이제 김치를. 어, 이거 뭐야? 김치에 독이 들었네? 여기 도대체 어디지? 내 마을은 어디 갔어? 나 분명 멋진 히로빈 스킨에다가 엄청 달, 잘생긴 몸이었는데 그 몸 어디 갔어? 그 몸 어디 갔냐고? 뭐, 뭐라고? 네. 아, 그럼 이거 깨야 된다는 말입니까? 안 돼! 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야, 예, 예. 내가 그런 거. 야! 와, 이, 이 녀석.
유야, 뭐 먹어?
헤, 헤, 이 녀석이 진짜 날 무시하나.
올리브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럼 엔더만 이기면 된다는 거네.
좀 보여줘.
몰라, 애들이 다 더워서 먹을
그거 엄청 좋아.
엔더, 엔더 creeper만 이기면 된다는, 제발, 엔더, 엔더 creeper만 이기게 해주십시오. 어, 진짜요? 네네네. 그럼 어쩔 수 없이 엔더 creeper만 잡겠습니다. 아, 엔더 creeper나 잡아야겠다. 아, 나 아까 보니까 뭐 약해 보이던데. 굳이 잡아야 되나? 내가 세계 최강자인데. 그 히로빈쯤이야. 내 몸은 다시 돌려놓을 수 있어. 오, 다시 가봐. 그 세계로. 요. 어? 왜 갑자기 밤이 된 거지? 어디 있어? 이 녀석. 이 녀석 누가 날 따라오지 않나? 이 녀석. 어, 어, 이겼다.
이거 네 거지?
이겼다. 뭐? 아, 잠 조금만. 나 이거 촬영하고 있어. 음.
헐, 제가 먹었네.
어, 어? 어, 어, 여, 여, 여긴 어디지? 어, 어, 여긴 어디야? 안 돼! 여긴 도대체 무슨 마을이야?